안녕하세요, 야구 팬 여러분. 이제껏 볼 수 없었던 빠른 성장과 놀라운 구속 향상. 롯데 자이언츠의 신예 박준우가 단 1년 만에 150km 직구를 기록하며 야구계에 큰 관심을 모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4라운드 신인 드래프트로 입단했던 그가 이제는 1군 불펜의 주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놀라운 성과와 그때 그 카리나의 세리머니까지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선수를 넘어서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과연 박준우는 앞으로 어떤 역사를 써 내려갈까요? 그의 성장과 도전을 따라가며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를 함께 엿보세요. 박준우 선수는 1m 90의 큰 키와 유연한 체격을 지닌 선수로 2023년 롯데 자이언츠의 4라운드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되었습니다. 당시 그는 즉시 전력감보다는 장래성 있는 픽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특히 구속과 관련하여 초기에는 140km를 넘지 않던 직구 속도로 다소 제한적인 잠재력을 가진 선수로 평가되었으나 그 이후 빠르게 구속이 향상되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특히 그의 신체 조건과 꾸준한 훈련 덕분에 이루어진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박준우 선수는 지난해 후반기 1군 콜업 당시 145km를 기록했으며 이는 이미 구속 상승이 눈에 띄는 수치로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스프링 캠프에서 146km를 기록하고 개막전에서는 무려 150km까지 직구 속도가 올라갔다는 사실은 야구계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150km는 한국 프로야구에서 중요한 지표로 여겨지는 직구 구속으로 박준우가 얼마나 급성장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직구 구속 향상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그가 이전에 비해 기술적으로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리고 그의 훈련과 피지컬이 얼마나 개선되었는지를 의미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많은 팬들이 1년 만에 10km 상승한 직구 구속이라는 이정표를 보며 그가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을 이룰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준우의 빠른 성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며 그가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해왔는지 그 노력의 결과임을 잘 보여줍니다. 1m 90의 큰 키와 유연한 체격을 지닌 박준우는 이미 뛰어난 신체 조건을 갖추고 있었지만 그의 발전은 그 신체 조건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2023년 롯데 자이언츠의 4라운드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될 당시 그는 구속에 비해 잠재력 있는 투수로 평가되었습니다. 당시 그의 직구 구속은 140km 초반에 불과했으나 체격과 기술적인 발전 가능성은 그를 장래성 있는 선수로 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준우의 구속 상승은 매우 빠르게 일어났습니다. 그는 2023년 후반기 1군 콜업 당시 직구 구속이 145km에 도달하며 주목을 받았고 2024년 스프링 캠프에서는 그 구속이 146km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개막전에서 150km를 찍은 것은 그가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1년 만에 10km 이상 구속을 올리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 평가합니다. 이는 그가 집중적으로 기술과 훈련을 통해 발전을 이룬 결과물입니다. 그의 빠른 성장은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면에서도 두드러집니다. 박준우는 2군 선발 로테이션에 이름을 올리며 꾸준히 경기에 나섰고 그 경험을 통해 더욱 성숙해졌습니다. 그는 투심, 슬라이더, 포크볼을 능숙하게 구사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투심은 특히 박준우의 강력한 구속과 함께 효과적으로 활용되며 많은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슬라이더와 포크볼을 구사하면서 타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주고 이를 통해 그는 타자들의 타이밍을 끊는 전략적인 투구를 할 수 있습니다. 박준우의 빠른 구속 향상은 그가 체력적으로 얼마나 준비를 철저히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훈련은 단순히 피지컬을 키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투수로서의 모든 기술을 다듬고 발전시키는 과정입니다. 박준우는 훈련 중에도 매일 구속을 끌어올리기 위해 스스로 노력했으며 이 결과물이 바로 그가 보여준 구속 향상입니다. 특히 1군에서 보여준 150km 직구는 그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앞으로도 그의 발전 가능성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박준우는 2024 시즌을 앞두고 1군 불펜에 합류하며 롯데 자이언츠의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1군에서 가장 어린 선수로 팀 내에서 막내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만큼 선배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군 불펜에서의 역할은 단순히 경기에 나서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박준우는 자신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롯데 자이언츠의 불펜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성장은 그가 불펜에서 자주 출전할 수 있게 만들어 매일 경기를 기다리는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불펜에서 자주 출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항상 기대감이 든다 고 말한 박준우는 마운드에 오를 때마다 아드레날린이 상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박준우는 그동안 2군에서 많은 경험을 쌓았고 이제 1군에서의 경험도 하나하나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경기 중에 보여주는 침착함과 자신감은 1군에서도 점점 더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 잡게 할 것입니다. 박준우는 선배들로부터 많은 가르침을 받고 있으며 그가 말한 선배들이 고기도 사주시고 신발도 챙겨준다는 이야기는 그가 팀 내에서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캡틴 전준우, 투수 최고참 김상수와 같은 선배들이 그의 성장을 도와주고 있으며 박준우는 이들의 지원 속에서 더욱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배들의 지도와 함께 박준우는 더 큰 무대에서도 훌륭한 역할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준우는 내가 1군에서 살아남는다면 그것이 나의 큰 자부심이 될 것이라고 말하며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1군에서의 경험을 통해 그는 더욱 단단해지고 있으며 그가 맡은 역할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매일 마운드에 오르고 있습니다. 박준우가 롯데 자이언츠의 불펜에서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기술적 성숙도와 강한 정신력은 1군에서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박준우가 걸그룹 에스파의 카리나에게 시구를 지도한 사건은 그가 야구계에서 큰 관심을 끌게 되는 중요한 계기였습니다. 2023년 6월 비와 더블헤더로 인해 1군 선수들이 바쁘던 상황에서 2군에 있던 박준우에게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안정적인 시구를 선보였고 이 사건은 박준우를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그에게 큰 부담보다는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박준우는 처음에는 너무 많은 관심을 받아 어버버했다고 고백하며 당시에는 많은 관심에 당황했지만 카리나와의 세리머니가 자신의 야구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박준우는 카리나 코스프레로 퓨처스 올스타전에서 세리머니상을 수상하며 그 자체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박준우가 시구를 지도한 순간을 기억하고 있으며 그의 밝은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박준우는 이 사건을 통해 자신감을 얻었고 그때 그 카리나가 그의 야구 인생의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그때 그 카리나로 기억하게 되었고 이는 그가 외적인 관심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자신의 동기부여로 삼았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박준우는 이 경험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더욱 값지게 활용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으며 그가 앞으로도 많은 기회를 통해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카리나와의 세리머니는 단순히 외적인 관심을 넘어서 박준우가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할 수 있게 만든 계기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더욱 열정적이고 자신감을 갖고 마운드에 오를 수 있게 되었으며 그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팬들은 박준우가 앞으로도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어가며 야구를 더욱 잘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박준우의 목표는 단순히 1군의 자리를 잡는 것이 아니라 롯데 자이언츠의 중요한 투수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는 내가 1군에서 살아남는다면 그것이 나의 큰 자부심이 될 것이라고 말하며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팬들은 그의 빠른 성장을 지켜보며 박준우가 앞으로 팀을 이끄는 중요한 자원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준우는 이미 롯데 자이언츠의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가 더욱 발전한다면 롯데 자이언츠의 마운드에서 핵심적인 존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의 빠른 성장은 팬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박준우 선수의 빠른 성장과 높은 직구 구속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가 롯데 자이언츠의 불펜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팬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은 박준우 선수의 성장과 그가 가진 잠재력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앞으로 그의 활약을 계속해서 지켜보며 롯데 자이언츠의 희망을 함께 응원해봅시다. 박준우의 성공적인 시즌을 기대하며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